자, <clears throat> 보시죠. 요리대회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뭘 할 거냐면 예술대회 우승을 할 겁니다. 미술 우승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지금 보고 잘 따라오셔야 되는데요. 감수성이 도덕성보다 높아요. 네, 확인하셨죠? 도덕성 올려야 되겠죠? 네, 스트레스 상관없고요. 어, 일 시켜서 교회 세 번 보냅니다. 그러면 어, 잡상인 한번 찾아올 거예요. 비너스 목걸이 사세요. 됐고요. 한파 갈아입히고요.
この服なら 暖かいから平気よ。
그 다음에 아, 안 찾아왔어. 운 좋네. 어, 용돈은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한번 주죠. 뭐 나이도 어리니까 아직.
ありがとうお 父さん。大切に使うわ。
자, 그 다음에 미술을 배울 건데요. 미술은 네 번을 배우면 네 번을 배우면 그림을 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리라고 할 때는 그거 무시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리라고 할 때 그때 그리세요. 그러면 그때 강림하는 천사 나옵니다. 제가 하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도덕성이랑 감수성 애매하죠? 자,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 に使うわ。
자, 다음 일월이에요. 일월은 잘 보십시오. 삼십일 일까지 있죠? 이때 미술을 하면 하루치를 더 하는 거예요. 예술이 더 올라가요. 자, 지금 어, 세 번 배웠습니다. 아직 그림 그리란 얘기 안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미술을 배우면 그리라고 할 겁니다.
いらありがとう。いらっしゃありが
됐죠? 그리라 그러죠? 안 그려요. 됐죠? 네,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여러분. 일월 삼십일일엔 뭐 한다? 왕성에 가는 거예요. 왕성에 가야 돼요. 반드시 가야만 합니다. 여기 와서 청년 무관만 만나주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만날 필요 없어. 청년 무관만 계속해서 만나주면 얘랑 결혼할 수 있어요.
本当に 一度としか会 えないのね。
얘는 딱 봐도 얼굴에 자기가 왕자라고 광고하고 있죠. 약속만 해주면 됩니다.
ええ、 約束す るわ。
굉장히 쉬운 남자기 때문에 그렇죠.
ま た一年後に会いましょう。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돈 주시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 ん。
자, 이번에 이월이에요.
大切に使う わ。
설마 이월 달에 제가 아까 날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월 달에 이월 마지막 주에 어, 뭔가 배우는 일을 하진 않겠죠. 자, 교회만 해주시면 됩니다. 도덕성 때문에요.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자, 두 번 더 배우면 중급으로 바뀔 거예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아직까지 두 번은 초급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삼월이죠. 삼월은 마지막 주가 삼십일 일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clears throat> 도덕성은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교회 한번 가고요. 그 다음에 초급 두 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いらあり。
네, 이제 중급 배우라 그러죠. 중급 두 번 배우면 되는 거예요. 중급 두 번 배우면 이제 그림 그려요. 그때 강림하는 천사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돈이 얼마가 있어야 될까요? 대충 어, 중급은 오십 원이니까요. 대충 천 골드 정도 있으면 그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달려나갈 건데요. 자, 볼게요. 일단은 사월 달인데 사월 달에는 그냥 교회를 합니다. 교회를 계속 가, 가요. 어차피 도덕성 올려야 돼.
いらあ りいらありいらありがとう。
교회 계속 가세요.
これが報酬です。
돈은 모이죠? 스트레스 용돈으로 풀어주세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자, 그 다음에 삼십일 일까지 있죠? 요거 꼭 확인하십시오. 교회 두 번 보내고요. 그 다음에 단련 미술 한 번 합니다. 자, 이대로만 하세요.
いらあ りがいらありが。
구십일 이죠? 다음번에 무조건 백 됩니다. 백 되면서 강림하는 천사 그릴 수 있게 돼요. 거의 이 정도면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용돈 주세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clears throat> 도덕성, 도덕성 높죠?
大切に使うわ。
유월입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이대로만 따라하세요. 미장원을 두 번을 보내세요. 그 다음에 바캉스를 한 번을 보내세요. 바캉스를 왜 가느냐? 얘 지금 몸무게, 어, 몸무게 좀 빼려 그래요.
髪結いの仕事はほら、今回の髪結い、ほら、今回の給 料 だよ。
어허. 실수를 좀 하고 있죠?
今度は失敗しないようにね。
자, 돈이 없으면, 지금 이 상태로 돈이 없으면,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어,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운데 아직 칠월이기 때문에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아까 하던 대로 한 번 더 하세요. 어, 자, 갑니다.
髪結い、ほら、今回髪、ほら、今回の給料だよ。
백육십, 백, 받아가고,
今度は失敗しないようにね。
갈아입히고, 스트레스 보고,
やっぱり夏は夏 服ね。
됐습니다. 괜찮아요. 돈 쌓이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clears throat> 돈 계속 들어올 겁니다. 자, 용돈 줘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이번에 감수성.
大切に使うわ。
오케이. 좋아. 일시켜. 미장원. 무조건 미장원으로 달리세요. 팔월달에 달려야 돼.
髪、ほら、今回、ほら、今回の給料だよ。
됐죠? 됐죠? 됐습니다. 칠백 골드.
今度は失敗しないよう にね。
구십육 원. 구십육. 스트레스 구십육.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자, 정확한 계산으로, 완벽한 계산으로 그림을 한 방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大切に使うわ。
자, 그리면 끝나요. 좋았어. 좋았어. 자, 잘 보세요. 휴식을 줘요. 자유행동을 주죠. 일을 시켜요. 미장원을 보냅니다. 그 다음에 단련시켜요. 미술. 이걸로 끝이죠. 완벽하다는 걸 알 수 있죠?
용돈 안 줘.
行ってきまーす。ただいま。
스트레스 쌓였죠?
楽しかったわ。
깎였죠? 미용실 가죠? 성공했죠?
いい働き。
구백 골드죠?
始めよう。
배웠죠? 예술 백이죠?
やあ、今 回はいい成績だったね。
작품 그린다? 골드 충분하죠?
うん。
강림하는 천사 백 점짜리입니다.
よく書けた。
자, 이러면 끝난 거예요.
勇者のよ、そして、そう、お 前がそれ に向 かっ て努力するなら。
이러면 끝이에요. 엔딩 봤습니다. 더 이상 예술 배울 필요 없어요. 됐습니다.
旦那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酬が 届いて。
완벽하군요. 완벽하죠. 하, 완벽하지 않습니까? 제가 봐도 대단하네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이런 공략이 정말 훌륭한 공략입니다.
大切に使うわ。
예술 백, 강림하는 천사. 예술대회 무조건 우승. 가볼까요? 여러분? 여러분 가볼까요? 수학자 갑니다. 수학자 가요. 수학자 무조건 가는 거예요. 이건 뭐 우승이니까 볼 것도 없는 거죠. 우승인데. 누가 뭘 그려도 백 점 이상의 득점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끔 구십오 점짜리, 어, 휠킨스 선생님이 그리긴 하는데 우리는, 어, 백 점이기 때문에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王国 芸術国王陛下も諸君の庇護。 素晴らでは展示は今日まで。
자, 보세요. 강림하는 천사죠. 무조건 우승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これよ。 では同賞の作品です。
사천 골드 들어오는 거예요. 명장에 붙어서 사천 골드예요.
と続いさてこの作品に決定。
그죠? 백 점이에요.
奨励金なんと。
見事じゃ。 これからも 立派な作品を描くが。
네, 명장에 붙 들어왔죠.
旦那様、お嬢様はに。
안 삽니다.
ヴィーナスの首飾
비너스가 올려주죠.
旦那様、まいたねご主人。 それ昔さ怪しげなお嬢様もじゅうさんさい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墓守 のアルバイトが 得ら れるようになります。
행상인 비너스 목걸이 사세요. 기품 올려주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자, 봅시다. 지금, 어, 사교평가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볼게요. 예술이 백오십이죠. 저게 뭐냐면 명장의 붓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예술치가 엄청 올라갈 거예요. 명장의 붓은 팔 거기 때문에, 어, 사교평가에서 항상 오십을 깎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올해는 어떻게 보낼까? 요걸 좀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자, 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이대로만 하세요. 어, 자연과학 배우세요.
はい。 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ま、はい。
자연과학 여섯 번만 배우시면 됩니다.
スケジュー ルに組み込みます。
자연과학 여섯 번.
はい。スケジュール。
네, 외우세요. 자연과학 여섯 번.
人教人教で講座を終わる。
자, 보세요.
おのおの科学する 心を忘れず 精進したまえ。
지능 오르죠? 지능 오르죠? 왜 여섯 번만 배우느냐? 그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섯 번 배우면 자연과학이 중급으로 올라가요.
はい。スケジュール に 組み込みます。
그때부터는 배울 필요 없고요.
はい。
그 다음에 자연과학 여섯 번 배우면요, 이제 지능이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정도 될 겁니다.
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보세요.
人類を神教人類を教人類を神秘主義のああ、君は次回 から中級レベルに 昇格だ。
백오십이죠. <clears throat> 다음 중급이라고 하죠. 네, 이제 갈 필요 없어요.
今より高度な講義を。
백오십이면 마법을 열다섯 방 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지능부터 올려놓느냐? 어, 이제 마법학원이나 뭐 마법부터 배운 다음에 검술 배우러 갈 때 길에서 덤벼드는 애들 혹은 도장 파괴범들이 올 거예요. 걔네랑 싸우려면 무조건 마법을 써야 되는데 초반에는 지능이 없으면 마법을 쓸 수가 없어요. 마나가 딸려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던 겁니다.
あ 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단련, 마법.
두 번밖에 못하겠죠? 그죠? 두 번밖에 못할 것 같으니까요. 첫 번째 교회 한번 보내고 그 다음에 마법 두 번 배워주시면 됩니다. 페이가 찾아왔으면 좋겠는데요.
こんにちは。までは、では、ま、では、今 回 の魔法教室はこれで終わります。
네, 페이는 안 찾아왔고요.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마찬가지 왕성가요.
じゃあね。や、今日は楽しかった。
청년무관 약속해주고요.
ええ、約束するわ。
네, 이렇게만 되면 왕자랑 결혼할 수 있습니다.
またい ちねんごに会いまし ょう。
네, 맛을 이 정도만 올리고요. 어차피 요번 해에도 예술대회 우승할 거예요. 그래서 돈이 좀 필요하네요. 돈이 필요할 때는 일단 용돈을 줘서 스트레스를 낮춘 다음에 어, 어떻게 하냐면 교회를
ありがとうお父さ ん。大切 に使うわ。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보냅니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 ま、は い。
자, 이제부터는 이거 그냥 외우시면 돼요.
スケジュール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교회 보내고요.
これが報酬 です。
교회를 보내서 도덕성을 올린, 올린다.
頑張ってくれたから多めにしておきましたよ。
도덕성을 올려서 올라오는 감수성을 누르는 거죠. 도덕성을 뻥튀기 시켜서 감수성보다 항상 도덕성이 높게 유지를 해준다. 그리고 왜 감수성을 저렇게 하느냐? 미, 미용실에 가면 감수성이 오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돈을 미용실로 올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ありがとうお父さん。
네.
大切に使うわ。
좋아요.
はい。
교회 또 갈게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교회 또 가세요.
はい。ス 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무조건 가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네. <clears throat> 교회는 돈 버는 거 아니에요.
これが報酬です。
도덕성만 올리는 겁니다.
頑張ってくれたか ら。
자, 다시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大切に使うわ。
시간 많아요.
はい。スケジ ュールに組み込 みます。
교회는 어차피 무조건 가야 되는 거니까 교회 갑니다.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 ジュールに組み。
네, 교회 가주죠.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돈을 좀 많이 모을게요.
これが報酬です。頑張ってくれたから多めにしておきましたよ。
백십이입니다. 네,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자, 도덕성이 사백삼십이, 감수성보다 백이십 이상이 높습니다. 이제부터는 미용실을 가도 되죠. 그죠? 하지만 저는 미용실을 가기 전에 또 교회를 보낼 겁니다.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はい。
저는 도덕성을 아예 초반에 많이 올리,
スケジュール に組、はい。 スケジュールに。
いら、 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올려놓고 싶어요. 자, 이렇게.
これが報酬です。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오케이, 용돈 주고요. 자, 이제부터 다이어트와,
大切に使うわ。
はい。
다이어트와 미장원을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보시죠. 받아가요. 좀 야하긴 한데 <laughs> 이거 뭐 괜찮겠지?
お帰りなさいませ。
이거 가지고 뭐라고 안 하겠죠?
夏の海は最 高だったでしょ。
예, 십구 금 안 걸어도 되겠죠?
神よ。
뭐 저 정도 그림이야 뭐 많이들 보시잖아요.
いい働きぶりだったわよ。
그죠?
今回は特別。
お帰りなさいませ。
네.
夏の海は 最高だったでしょ。
어려운 거 없습니다. 살 빠지는 거 보이시죠? 여름에 바다 가면 얘가 수영해서 살이 빠집니다. 좋고요. 좋아요. 자, 이제 돈이나 좀 벌어보죠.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미장원, 미장원, 미장, 미장원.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
神、よく。
이백칠십, 이백팔십,
旦那様。
お宅の娘ではまたの機会。
삼백육십 거절하고, 네, 스트레스 구십삼, 용돈 한번 주고, 돈 계속 벌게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はい。
어차피 지금 배워봤자 별 도움 안 되니까 바캉스 갑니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はい。スケジュールに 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
神、神、ほら、今回の給料だよ。今度は失敗しない。
스트레스 꺾어주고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最高だったでし ょ。
됐습니다. 근력이 영이 된 이유는 미용실 아르바이트를 해서 그래요. 네, 아직 감수성 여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용돈으로 끊어주고, 네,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はい。
미장원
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
세 번 다 보내겠습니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
神、神、神。
네, 저렇게 웃는 소리가 나오면
いい 働きぶり だ。
旦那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되는 거예요. 저렇게 저 아주머니가 웃어주면 음, 되는 거죠.
ありがとうお父 さん。 大切に 使うわ。
자, 골드 많이 모이고 있어요. 스트레스 백이고요. 여유 있죠? 네, 감수성 여유 있죠? 굉장히 여유 있죠? 감수성. 네, 됐습니다. 비너스 목걸이가 이제 생일 때, 어, 감수성을 올려줘도 괜찮을 정도로 됐습니다. 자, 이번에 뭐 한다? 이번에 수학제입니다. 당연히 어디 가죠? 예술대회 가는 거예요. 네, 당연히 예술대회예요. 그리고 예술대회는 뭐죠? 무조건 우승이죠. 우리는 뭐 예술대회 우승 못할 수가 없습니다.
今年 も芸術祭が盛大では 展示は今日ではどうこの見事じゃ。
네, 이걸로 돈이나 왕창 벌어두도록 하죠. 됐습니다. 어, 휠킨스 구십오 점, 그죠?
からも立 派な作品を描くがよい。
이게 어, 강림하는 천사 잘못 그리면 구십사 점짜리, 구십삼 점짜리 그리는데, 그러면 강림하는 천사 그려놓고도 <laughs> 이게 안 될 수가 있어요. 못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교평가 삼십 받아야 되거든요.
旦那様、お嬢様、
네, 사지 않습니다.
ヴィーナ スの首飾り。
비너스의 목걸이 올려주고요.
旦那様、お嬢、
행상인 비너스 목걸이 사고요.
怪しげなお嬢様もじゅうよんさい にこれ より新た に家庭教師と酒場のアルバイト が選 べるように。
이제 안 사도 되는데요. 이제 아, 앞으로는 사지 말자. 귀찮다. 기품 때문에 사는 건데요. 뭐 그렇게 살 필요 없을 것 같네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용돈 주고요. 자, 열네 살이죠. 이제부터는 라이벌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올해는 라이벌 생긴 기념으로 요리대회 한 번 더 우승할 겁니다. 네, 감수성도 높기 때문에 요리대회 우승 어렵지 않죠. 자, 스트레스가 꽤 쌓였기 때문에 자유행동 한번 주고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그 다음에 마법을 차근차근 배우도록 하죠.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 い。旦那様はお嬢様を社交館に出すつもり。
行ってただ。では、では、でも、あなたにか、マル シア、ほんとね。
라이벌이 나왔습니다. 마르시아라는 여자예요. 요리 라이벌이에요.
はーい。
네, 무조건 마력 올려달라 그러세요.
魔法を一 生懸命勉強してる子が。
얘한텐 마력, 아, 물어보지 않았네요.
なんだか頭 がスーッとして。
페이가 찾아와서 뭐, 뭐 올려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무조건 마력입니다. 여러분, 마력 올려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자, 십이월이죠? 네, 마법 세 번 배우면 될 것 같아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
중급 한 번 배울 것 같은데 괜찮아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
돈 많으니까 쭉쭉 달려보죠.
スケジュール。
こんにちは。
네, 한 번 더 배워야 돼요.
魔法のご褒美に あなたの魔力をあげるのね。
자, 마력 올려달라고 하세요.
わかったわ。ええ。じゃ、バッハハーイ。
됐습니다.
に励むのよ。
네, 네, 아주 귀여운 여자죠.
ありがとう、お父さん。
목소리가 좀 가볍긴 하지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도덕성 보시고 감수성 보시고, 감수성 여유가 좀 있네요. 자, 그러면 삼십일 일이 있기 때문에 예, 미장원 두 번 보내고 삼십일 일 되는 날에 어, 마법 한번 배워서 완벽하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はーい、いやいや、元気しててよ。
또 왔죠? 마력 올려주면 됩니다.
ありがとう、レイ様。
네, 일월 삼십일일이죠 여러분. 당연히 또 청년모가. 네,
ええ、約束するわ。また一年 後。
그 다음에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좋습니다. 육십이. 자, 이 정도면은 이제 못 이길 만한 상대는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전투기술 올려야 됩니다. 전투기술 올리는 건요, 어, 단련시킨다 해서 검술 배우세요. 아, 이 검술 세 번 배우는 건 좀 위험성이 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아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장 파괴범을. 그래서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おう、俺がこの道場、ひとまずこれ。おう、早速稽古に入る。
我こそ師範は どうしよう。
네, 오죠? 도장 파괴범 나서야 됩니다.
私が戦うしかないかも。
얘한테 만약에 안 나서면 도장이 망해서 다음 한 줄을 버리게 돼요. 무조건 나서야 돼요.
待ちなさ い。ほう、小娘。
프랑스어 모래죠?
ちっとは勇気があるようだな。
한 발 끝나요.
ああ、悔しい。これに懲りて。
おう、早速稽古に入ろう。ひとまずこれで終わりだ。普段の稽古を怠るな。
ありがとう、お父さん。
네, 전투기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좋습니다. 감수성이 좀 낮아서 감수성 좀 올려야 되는데요. 아직 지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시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배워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격투술 여섯 번 할 거예요.
おう、さ、ひと
た俺俺戦い。
そこの娘。
どうしよう。いい でしょう。
전투기술을 좀 올려놔야 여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手加減はなしよ。勝敗は時の 運。
항상 섞어서 해주십시오.
お互いに修行を怠らないことね。
자, 사월이죠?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사월이면 사월이네. 좀 애매한데. 음, 애매해도 할 수 없죠. 할 수 없는 건 할 수 없는 거고. 자, 미장원 두 번, 그 다음에 자유행동을 주세요.
神、神。いい働きぶりだ。
行って、まだ遊び足りないな。
자, 그 다음에 도덕성 확인하시고 감수성 확인하시고 스트레스 보시고,
ありがとう、お父さん。
네, 구백이십일 돈 많죠? 어, 검술 한번, 격투술 한번, 그 다음에 어, 교회 한번 가시고요.
おう、早速稽古に入ろうか。ひとまず。
戦いはこれで。
いらっしゃい。
됐습니다.
ありがとう。これが報酬です。
오케이, 됐죠?
頑張ってくれたから多めにしておきましたよ。
됐죠? 보이시죠? 네, 능력치 다 보이실 거예요. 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유월입니다. 여름이에요. 여름에는 항상 바캉스를 가서 예, 다이어트를 좀 도와주도록 할게요.
神、いい働きぶりだったわよ。
네, 스트레스도 큰 폭으로 깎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 最高だったでしょ。
거길 가는 게요. 음, 칠월달. 예, 감수성을 왜 올릴까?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い。
제가 왜 갑자기 또 감수성 올린다고 저럴까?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はい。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텐데, 의문이 드실 텐데요.
スケジュールに 組み込みます。
감수성 올리는 이유는 아까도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이번 수학제에서
いい働きぶ りだ ったわ よ。今回は特別に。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最 高だったでしょ。
요리대회에서 우승할 거기 때문이죠. 라이벌에게 어떤 수준 차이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라이벌을 눌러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어, 이번에 반드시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 ジュールに組み、
요리대회 우승을 해야 됩니다. 뭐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いい働きぶりだったわよ。
네.
お帰りなさいませ。
돈도 보이고, 예, 돈도 보이고 감수성도 오르고.
夏の海は 最高だったでしょ。
아, 훌륭하죠? 용돈 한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이번에 미장원 두 번에 혹시 감수성이 폭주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교회 한번 가줍니다.
はい。スケジュールに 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
됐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ありがとう。これが報酬。
旦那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酬が届いております。
됐죠? 오케이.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자, 감수성 보세요. 오백이죠? 예술 이백이고요. 요리 백입니다. 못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이 얘가 만드는 요리는 어, 우승을 안 할 수가 없는 요리입니다. 자, 갈게요. 수학제 우승해보죠. 요리대회에서 마르시아가 뭐 좀 만만치 않을 텐데 마르시아가 한 이백팔십 점 정도 예상합니다. 그리고 어, 제 딸은 한 오백 점 예상합니다. 자, 가볼게요.
いよいよ国一番の料理人。
お互いに頑張りましょうね。
네, 여기 있죠? 마르시아. 음, 아주 말도 느릿느릿하게 하고,
はい、時間です。
しゃっきり。
음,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드는 친구는 아니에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このわしを試すつもりか。
まあ、 とっ て もジューシー。
우리 딸이 저런 애한테 질 리가 없죠? 절대 지지 않습니다.
ああ、腹いっぱいじ。
この料理に決定。
네, 오백칠십사 점. 오, 마르시아 엄청나네. 예, 이거 대단한 점수죠. 사백칠십일 점. 이기기 쉽지 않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라이벌이 있으면 이기기가 어려워요. 특히 열일곱 살에 무투에서는 무투의 라이벌이 있거든요. 걔가 메스를 할발보다 강합니다. 거의 무신이랑도 싸울 수 있을 정도로 강해요. 아무튼 비전 남해풍 청어 간장조림 맛있겠네요. 전에 만든 건 해적풍인가 그랬는데 우승했습니다.
なお、にいとさんいの。
네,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시죠?
負けちゃった。
旦那様、お嬢様、人類。
안 사고요.
ヴィーナスの首飾りを所持。
비너스가 올려주고
えー、でもでも。
안 먹고요.
お嬢様もじゅうごさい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闇酒場のアルバイトをやられるようになります。
자, 도덕성, 감수성 여유있고 용돈 한번 주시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그 다음에 잡화점에 가서 쓸모없는 거 판다.
はい、ここは雑貨屋ですよ。 それなら、 この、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극락조의 알 팔아서 칠백 골드 얻어두십시오. 됐죠? 자, 다 되셨죠? 아, 요리대회 한 번 더 나간 거는요, 가사평가 삼백팔십삼 맞추려고 한 겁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중에 어느 한 가지가 사백이십을 넘어야 되고요. 사백이십일 그 정도가 제일 좋다면 나머지 평가치들은 삼백칠십일을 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백팔십삼이면은 여유입니다. 이제 더 이상 가사평가는 오를 필요도 없습니다. 국왕 엔딩 조건을 완수한 거죠. 그렇죠? 저는 전사평가나 마법평가를 사백이십 대로 맞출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평가랑 가사평가도 삼백칠십 대가 돼야 돼요. 그렇죠? 가사평가 넘었고요. 사교평가는 중간에 댄스 파티를 나가는 게 좋은데 댄스 파티는 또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공략에서는 그냥 예술대회만 계속 우승해서 미술대회만 계속 우승해서 어, 엔딩을 볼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